물어보는 것처럼 제가 그 하나 물어볼 게 있는데요. 유튜브에서 좋아요는 왜 누르는 거예요 도대체? 좋아요 누르면 뭐 좋아요? 그냥 좋아? 그냥 마냥 좋으니까? 아, 좋아요 누르면 검색했을 때 최상단에 떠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백 개씩 만들어질 때마다 방송시간 두 시간씩 연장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따봉 표시. 제발 제발 눌러주세요. 세상에서 제일 꼭대기에 있는 사람 되고 싶어요. 제발 이것만이라도 일 등하게 해주세요. 평생 일 등 한 적 거의 없으니까 제발 부탁드림. 제발. 갑자기 천 개 돼 있으면 이십 시간 방송해야 되잖아. 아, 그러면은 시원하게 바지 벗고 해야지 뭐. 그럴 땐 바지 벗으면은 약간 정신 바짝 들거든요. 군대에서도 군대에서도 다른 때는 막 정신 몽롱하고 막 그러다가도 씻으러 가 씻, 씻으러 가면은 씻으러 가서 거기서 갑자기 정신 바짝 들잖아. 혹시나 혹시 있을 혹시나 해서. 아, 진짜 이거 렌즈 차징이었는데 완전. 아, 이미 태어날 때 일 등이다? 야, 명언이야. 어? 이미 태어날 때 일 등이었대. 그래, 이억 마리 중 우리가 일 등이었지. 이억 대 일의 경쟁을 뚫고 태어난 거야. 근데 씨발 태어나 보니까 백사십억 대 일이야. 어. 와, 안 되지 그건. 태어나니까 더 망했어. 태어나니까 심지어 집에서는 강아지한테도 밀려, 가족한테. 그러니까 미물까지 다 합치면은 한 삼백억 대 일인데 왜 태어났나 싶기도 하고 막 그러지요. 그러니까 우리 이거라도 일 등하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줍시다. 그래서 마무니가 좋아요 폭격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그랬구나. 어, 마무니한테 유튜브 많이 배워야 돼. 마무니가 똑똑해. 마무나 사랑한다. 형이 이제야 궁금증이 풀려서 형도 이제 좋아요 많이 받을게. 같은 게임 안 하길 빌어. 파사시 파사 파사.
진영이요? 진영은 저거 눌러보세요. 그, 그 백스페이스 키 한번 눌러보세요. 와! 와, 이 미친 누구야? 야, 너 누구야? 미친 거야? 미친 거야, 얘 뭐야? 돈이 없어가지고 십, 십 디나르밖에 없어. 야, 뭐야, 너. 야, 미쳤나봐. 야, 나한테 랜스 차징하려고 그런다. 또라, 이거. 오케이. 네 가속도를 내가, 내가 쓰지. 이 가속도를 내가, 그 가속도를 내가 쓰도록 하지. 자, 가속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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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저씨, 이게 마세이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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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대부터 칠 수 있어요? 어, 삼백 이하 안 돼. 저 사백이니까 마세이 좀 깔게요. 아, 마침 초록색이네. 어, 다이가. 마침 초록색이야. 일로와, 일로와. 강력. 아, 큰일이다, 큰일이야. 큰일이야, 이거 거의 이쑤시개 각이야, 이거. 이쑤시개로야, 나 지금. 간다! 그렇지. 잘 들어갔어, 제대로 들어갔어. 역해야? 목소리가 역해인데. 얘 엘리샤 같은데? 너와 나의 말 이야기. 엘리샤. 아, 이 새끼가. 여왕이라고? 여왕이면 다른 곳을 공략을, 다른 <laughs> 여왕 폐하를 폐를 끼칠 수, 끼, 끼칠 수 없지. 다른, 다른 곳으로, 다른 곳에 딜을 넣어야 돼. 왜, 왜? 말 때려, 말, 대신 말 때린 거야. 어. 아, 로그 남아 있어. 말 때린 거라고. 오해하지 마. 어. 말 죽으면 암 걸려? 그래, 그래. 말 죽이지 말자. 됐어, 됐어, 됐어. 포람 숙련도가 팔십오가 되면서 제가 팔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생이니까 제 생일이 한 달하고 반 정도 남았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건 이겼다. 아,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어. 아니 쌍놈 아플 맞고 있는데 옆에서 치는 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분이 개 같은 경우는 뭐야? 그렇지! 아, 저 여왕이네. 어, 여왕이었네. <laughs> 여왕님 죄송합니다. 근데 여왕이 싸움 개 잘하나봐. 미쳤나봐. 라파트경 안녕하십니까. 프로 노예라고 합니다. 당신 총사령관이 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도 그레인 와인드 와드 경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베란지경? 베란지경은 약간 이름이 외설적이군요. 음, 음. 어, 조하나다. 조하나. 조하나야. 뭐야? 어, 조하나 결혼했나봐. 야, 조하나 이 개 같은 결혼했나봐. 더 좋다니 이씨. 아니 어떻게 조하나 이해를 못하겠네. 왜 결혼했지? 여기다가 여기다 땅 사자. 죽어는 프라벤의 카틀레. 저는 당신이 조금 딸퍼지 정말 용감한 사람은 못 찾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야? 뭐야? 왜 왜 안 팔아? 수도에서는 수도에서는 이거 못 장사질 못 하나봐요. 여긴 내가 해놨네. 옥스칼 가보자. 조강지처가 좋더라. 써연료가 좋더라.
My men would like a word with you about your personal belongings.
국민연료 써연료 국민연료 다 썰어요. 야 캘럼보레야, 이거 끝나고 내가 말 사줄게. 기다려봐. 지금만 걸어. 이번만 걸어다녀. 지금 모드는 애니 모드고요. 와, 야 방패 멋있지? 방패 멋있죠? 와, 완전 도륙이다, 도륙. 도륙, 도륙. <laughs> 부천도사. 내거 팔라딘 죽었나? 팔라딘 죽었나? 아, 팔라딘 죽었네. 아.
어? 나이스! 신발 나왔다. 어, 야, 둘이 케미가 잘 맞네. 역시 똑똑한 애들끼리는 케미가 잘 맞아. 음, 그래 그래. 너희끼리 케미를 좀 잘 맞추도록 하렴. 자, 켈렌보르에게 우리가 장비를 좀 나눠주죠. 우선 칼은 내 거보다 더 좋은 걸 들고 있으니까 어, 아, 아, 켈렌보르가 아니었군요. 이 여자애 알리샤. 알리샤에게 지금 신발이 없거든요. 신발 줘. <laughs> 무좀이 있어가지고 어, 무좀이 있어가지고 철로 된 그 플레이트 그 아머 신발을 못 껴. 음, 무좀이 강, 어, 세게 있어가지고 무좀 때문에 안 돼. 근데 에미린이 내, 내 마을인가? 내, 내 마을이 어디였더라? 내 마을이 어디였는지 까먹었네. 다 약탈당했어. 나라가 왜 이래? 지경이 났는데? 말 좀 이쁘장한 거 하나 사줄까? 어, 절름발이면 되겠나? 아이고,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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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네 최미피 달라 최미피 살아있네 최미피 삐요 삐요 불렀죠요. 감사합니다 최미피님. 고맙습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고마워요. 무거운 노루 전 도, 돌격말? 나 이거 탈 수 있는데? 어? 내가 말을 바꿀까? 아, 나 승마술이 그지라 가지고 이걸 못하네. 얘 이거 하나 사주자. 응. 기분이다. 그리고 길드마스터한테 얘기해서 음, 왜 삼방윤지는 어, 오백사십사 원. 그래, 이건 여기 그냥 이거 이거야 그냥. 그 영지요? 영지 아직 하나일걸요? 그 여왕이랑 싸움질하고서 친 그거를 못해가지고 치, 안, 덜 친해져가지고 아마 안 될 거예요. 켈렌보르 기병 만들어주고, 자, 노르 전투막 끼워줍시다. 됐쥬? 밥 좀 살게요. 밥이 없네. 뭐야? 안녕하세요. 할만한 일거리가 있습니까? <laughs> 뭘 꾸미려고 하오? 음모? 음모는 털이고 이 새끼야 이씨. 아니 나와봐. 마을 들어가게. 너랑 말하려는 게 아니고 디린 마을 들어갈란다고 이씨. 왜 이러는 거야. 정신 나갔나. 빵 좀 사고, 과일도 하나 사고, 야채도 하나 사고, 말린 고기도 하나 사고, 소세지도 하나 사고. 소세지는 소세지 맛있으니까. 네.
됐죠? 우리 마을이 루두난가 여길 건데, 우리 마을 가서 우리 마을 친구들 마을 친구들 좀 좀 살려주죠. 오, 와우. 잠깐만. 혹시 소드마스터가? 아, 소드마스터는 안, 안 땡겨지나봐. 무조건 키워야 되나봐. 마을 촌장하고 얘기해가지고, 어, 나에게 부탁할 일 없어? 절실해? 심각해. 거점은 술을 진탕 꼬장을 부리고 말을 거는 허락하고 있습니다. 밀수꾼들의 소굴이 되었고. 어딨어? 밀수범을 잡아라. 어, 이 새끼 아니야? 어, 일로와. 좋은 날입니다, 경. 당신들이 루드나 마을에서 상당한 문제를 일으켰다고 들었는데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나? 기사님, 저희가 루드나 마을에 머물렀던 건 사실입니다. 잠시 머물 공간이 필요했던 것뿐 문제를 일으킬 의도는 없었습니다. 우리는 수노도 시성의 수비병에 의해 겨눴고, 뭐해? 의해 겨놨고? 의해 겨놨고가 뭐야? 의해 겨놨고? 수비병에 의해 겨놨고? 주기적으로 소탕으로 인해 저희는 몸을 낮추고 있었습니다만 이, 그 마을에서는 저희는 최대한 매너 있게 행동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도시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루드나 마을 사람들도 다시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거라 맹세합니다. 저희를 그냥 보내주신다면 최상급 칼라디안 위스키를 드리겠습니다. 이 어떤 술집에서 살 수 없는 최상급입니다. 내가 이따위 뇌물에 흔들릴 것 같더냐? 죽어라. 남자가 뇌물 따위에 흔들려선 안 되지. 와, 동전방패 조졌다, 그지? 동... 기본으로 이방이야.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큰 것처럼 보이지? 이 새끼들 강도였네. 무슨 <laughs> 살고 싶어갖고 걔 매너있게 말한 거였네. 강도 새끼들. 도적하고 강도네 지금 보니까. 야, 죽여 죽여 죽여. 뒤에요. 라면 끓여 먹으려고 가끔.
저는 연락처를 변경할 수 없어요.
어, 뭐라는 거야? 말, 말하지 마, 너 말하지 마. 입 닫고 있어. 말하지 마. 똥냄새나. 말하지, 저, 저놈 빼버려. 밥 주지 마. 밥 배부르게 백 퍼센트나 먹고 있으면서 밥 자꾸 달라 그래갖고 꽂아놓으면은 지랄하고 있어. 배부르니까 햇소리를 하나. 어, 밀수꾼 개 많은데? 이 새끼들 다, 위, 다 위스키 준대. 죽여 죽여.
빰빰 빰빠밤 빰빰. 저 금색 그 비단으로 옷 입고 있는 애들이 정예기사예요. 그 기사 중에는 최종, 최종 테크고, 이 위에 이제 팔라딘이 있고, 팔라딘 다음에 sword expert 나오고, sword expert 다음에 이제 소드 마스터고, 소드 마스터 다음에 이제 그랜드 마스터인데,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로는 그랜드 마스터를 만들려면은 이 게임을 한 일 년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드 마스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 하지 뭐. 말이 왜 이렇게 느리냐고요? 너는 왜 이렇게 느린데? 아니 내가 그지도 아니고 이런 거 진짜 먹어야 되나? 승마수를 올리는 것보다 그랜드 마스터 딱 찍으면은 스타 시티즌 딱 나와있지 않을까? 그 죄송한데요, 채팅 혹시 심심해서 가끔씩 채팅 치고 싶으신 분들 누가 들어와가지고 이거 무슨 모드예요? 언제 시작했어요? 뭐 이런 약간 간단하게 아는 질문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매너있게 어 이거 무슨 에, 모드 애니 모드예요? 어 이거 게임 뭐 한 시간 전에 시작했어요. 뭐 이렇게 좀 어 말해주기 전에 알아서 좀 찾아서 하는 유튜브에서 개복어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유튜브에서 개복어 보면은 모든 그 궁금증이 해소가 되죠. 이 마을의 전쟁 속에 그들의 운명을 맡길 남자들이 없소. 야, 한 명 있으면 이 사건을 해결해줄 믿을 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풍차집 마누라가 며칠 전 도적들에게 납치당했는데 세상에 얼마나 이쁘길래 풍차집 마누라가? 어? 방앗간집 딸 아냐 이거. 방앗간집 마누라 아냐 이거. 풍차집 남편은 정신이 거의 빠져버려서 저희가 어떤 보상을 드릴 순 없지만 영주님이 그녀를 구출해내면 항상 환영받는 영웅이 될 겁니다. 내가 갔다 오지. 풍차집 효녀는 내가 데려오겠소.
자, 아이씨, 친구들 소드마스터 진짜 갖고 싶은데. 어, 여기 있네요. 어. 안녕. 풍차집 마누라. 어, 헛소리 마. 먼저 풀어줘. 음. 죽기 싫으면 여자 풀어줘. 다 죽은다면 소용없을 거라고? 아이고 참. 어이구 아이고, 강도들이 요즘엔 출세했네. 말도 타고 다니네. 어? 강도들이 말도 타고 다녀요. 에? 강도분들이 말도 타고 다녀 이거. 아이고 아이고. 데미지가 들어와야 말이지. 데미지가 영 들어오네, 영. 잡아라 그거. 뭐야, 머리색, 머리색이 왜 핑크색이야? 마틸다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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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레레레 레레레옹 레레레레레옹. 핑두네, 핑두. 핑크색 머리 핑두.